쾌적한 은평을 원하세요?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잘 버리는 것! 지금부터 우리 모두 꼭 지켜야 할 올바른 쓰레기 배출 원칙 알려드릴게요. 고고! 덥고 습한 여름날, 이런 때일수록 쓰레기 배출에 더욱 신경 써야 하는데요. 쓰레기 주변 악취가 발생하고 세균이 번식할 수 있기 때문에 정해진 쓰레기 배출일과 배출 시간을 지키는 것은 기본 중에 기본! 현재 은평구의 쓰레기 배출일은 동네에 따라 월수금과 일화목으로 나뉘는데요. 배출 가능한 시간은 오후 6시부터 8시까지이며 투명 페트병과 폐비닐은 분리배출 요일제 시행에 따라 주 1회 동별 지정된 요일, 다른 재활용품과 섞이지 않게 따로 배출해야 합니다. 특히 재활용 쓰레기를 버릴 땐 비운다, 헹군다, 분리한다, 섞지 않는다, 비행분석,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이물질을 제거하고 종류별로 구분해 투명 봉투에 담아 배출해야 하며 이물질이 제거되지 않은 용기나 폐비닐, 빨대나 일회용 숟가락 등의 작은 플라스틱 또는 칫솔처럼 여러 재질이 섞인 제품은 일반 쓰레기로 버려야 합니다. 음식물 쓰레기의 경우 동물의 사료로 가공되어 재사용되기 때문에 딱딱해서 분쇄가 어렵거나 동물이 먹을 수 없는 것은 음식물 쓰레기로 버리면 안 되는데요. 어패류 껍데기와 딱딱한 과일의 껍질과 씨앗, 육류나 생선뼈, 또 양파 껍질과 채소 뿌리는 음식물 쓰레기라고요? 아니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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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일반 쓰레기 종량제 봉투에 담아 버려주시면 됩니다. 깨끗한 환경에서 살아가기 위해 잘 확인하고 버리는 습관 꼭 필요하겠죠? 그러니 우리 모두 올바른 쓰레기 배출 함께해요. 지금까지 알려드린 린이었습니다. 안녕!